안녕하세요, 아이린님. 오늘은 금요일입니다. 일단 오늘 금요일은 기분이가 너무너무 좋아요. 그래서 기분좋은 금요일로 이름을 지어봤고요. <clears throat> 컨디션이 좋아서 그런 것 같아요. 식단 관리, 운동 관리가 잘 돼서 그런 것 같습니다. 역시 어, <clears throat> 체력이 실력이다 또 느끼게 되는 것 같습니다. <clears throat> 오늘 기분은 어때요? 기분이가 너무 좋습니다. 잠은 잘 잤나요? 네, 열한 시간 잘 자고 일어났습니다. 오늘 뭐 하고 싶어요? 언제나 그렇듯 독서했고 오늘 독서 시간 너무 행복했던 것 같아요. 독서하고 운동하고 미래에 흠모하는 나를 연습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잘했던 점은 운동을 적절히 조절해서 매일 운동할 수 있는 것이 실력이다를 잘 실천했습니다. 그래서 사실은 이틀 전에 운동을 할 때 중량을 쳤기 때문에 어제 몸이 조금 쉬고 싶나? 쉬어야 되나? 이런 생각을 좀 하다가 아니다. 그래도 운동을 하러 가서 조금 몸에 신체적으로 혈액순환이라던가 열을 올려줘서 <clears throat> 유지를 잘 해야 된다라는 생각으로 어제 간단하게 운동을 하고 왔어요. 그랬더니 어, 잠도 꿀잠 자고 오늘 컨디션도 좋고 다 좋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 이제 운동할 때 또 너무 무리하지 말고 중량 치지 말고 음, 한 시간 안에? 음, 중량 같은 경우에는 너무 오랫동안 치지 말고 한 삼십 분 정도 다관절 운동하고 삼십 분 정도 고립 운동하면 될 것 같습니다. 나빴던 점은 이번 주 데드리프팅으로 삼 분할 운동 계획이 모호해졌죠. 정확한 근육 힐링을 위해서 완전한 삼 분할을 지켜야 돼요. 그래서 어제 같은 경우에는 분할이 아니라 전체적으로 유산소를 하면서 근육 다단계였기 때문에 잘 했고, 오늘은 등하는 날이죠. 등하는 날이기 때문에 어, 등을 위해서 이제 데드리프팅으로 다관절 운동을 할 텐데 그때 절대로 햄스트링 하체 쓰지 않고 어, 어, 등을 써서 이렇게 운동 삼 분할을 확실히 지키면서 오늘 잘해보고 잘 해도록 잘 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배운 점은 그 경험이 긍정적인지 부정적인지 그 당시에는 알 수 없다라는 거. 사실 우리가 예전에 경험을 했잖아요. 그래서 오늘 읽은 책에서 어, 나온 가르침인데 이 경험이 정말 맞는 것 같고 요즘에 조금 걱정되는 부분이 약간 있을지라도 그것이 긍정적인지 부정적인지 지금 현재는 알 수 없다라는 거. 어, 지금 이 경험이 내가 일 년이 지난 후에, 이 년이 지난 후에 하늘이 주신 그 천운의 기회였다라는 걸 알 수 있을 수도 있다라는 거, 지금은 알 수 없다라는 거, 음, 그걸 잘 마음에 새기면서 감정관리 잘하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감사노트는 오늘도 건강하고 기분 좋고 상쾌하게 하루 시작하고 원하는 거 할 수 있는 시간적 경제적 여유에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그리고 어제 감사는 <clears throat> 지금 캘리포니아 타 지역에 홍수가 났어요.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큰 피해를 얻기를 바라고 아무 일 없이 하루를 살 수 있는 이 안전함에 항상 감사합니다.
어제 쓸데없이 자기 전에 약간의 좀 걱정을 했는데 알 수 없는 그 걱정의 <laughs> 시간이 있잖아요. 걱정을 했는데 음, 이렇게 아무 일 없이 안전하게 하루를 보낼 수 있다는 거 그 자체로 정말 감사해야 된다라는 거 좀 느끼게 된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오늘의 one thing은 영어 독서 루틴 집중하기. 그래서 지금 기본적으로 독서는 끝냈는데 아, 원서 읽는 거를 최소한 이십오 분 정도 해서 루틴에 한번 집중을 하도록 해보겠습니다. 이게 오늘의 one thing이에요. 가장 중요한 거. 그래서 오늘 영어 독서 최소 이십오 분 이상 하기 한번 해보도록 하고요. 그리고 확실하게 오늘 이제 알게 된 건 일일 일식은 나의 체질과는 맞지 않다라는 거, 절대적으로 점심을 먹어야 된다는 거 다시 한번 알게 되었고, 어, 어제 그래서 오늘 컨디션이 되게 좋죠. 그리고 하루 최소 바나나 두 개 이상은 먹어야 돼요. 음, 장 건강을 위해서. 그리고 최대한 저녁을 일찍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확실하게 어제 자기 전에 바로 먹는 게 아니라 조금 일찍 먹으니까 컨디션이 훨씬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그 전날의 성찰을 보면 갑자기 루틴이 지루하고 쉬워지며 잡념이 생긴 이유는 그만큼 성장했다는 의미입니다. 이게 사실 그 전전날인데 그래도 조금 더 마음을 다지기 위해서 그대로 좀 남겨뒀어요. 더 나은 루틴으로 재설정할 시기여서 재설정 잘했죠. 그리고 내 자신이 심적으로 불안정할 때는 혼자서 차분히 흘려보내야 한다라는 거, 인간관계는 혼자서도 안정적일 때 해야 된다라는 거요. 그리고 컨디션 관리는 <clears throat> 어제 수면 열한 시간 꿀잠 자고 일어났고요. 운동은 삼 분할 잘했습니다. 그리고 오늘은 중량을 치지, 어? 이게 왜? 아닌데요? 다관, 절후, 고립. 음, 고립 후 등 운동을 하고 나서 다관절로 가면 될 것 같습니다. 하면 될 것 같고요. 오늘은 등, 어깨는 당분간 계속 해야 되고 식단은 그대로 균형 잡힌 식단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도파민 스파이크 어제는 간단하게 스트레칭하고 유산소였기 때문에 어차피 안 됐고, 도파민 오늘 한번 스파이크 집중해 보도록 하고요. 근육 유산소로 몸을 잘 다듬었어요. 어제 정말 잘한 것 같아요. 적절하게. 그리고 어제 좀 운동 휴식을 취할까라고 생각했는데 흐름이 깨지지 않게 잘 갔다 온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매일 운동할 수 있는 것이 실력이다라는 거. 그리고 휴식이 필요한 날은 저 중량과 스트레칭 운동 루틴으로 어제 저중량 그리고 스트레칭에 집중해서 운동 잘하고 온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 컨디션이 좋아요. 그리고 당분간 어깨 운동, 어깨 운동은 매일 잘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아이린님, 어, 언제나 그랬듯 아이린님이 나라서 너무너무 좋고, 오늘도 금요일인데 또 연말인데 이렇게 들뜨지 않고 그래도 이렇게 매일 하루를 감동적으로 조각하는 수고를 잊지 않는 거 너무너무 감사하고 참 대견하고 자랑스러운 것 같아요. 그래서 아이린님이 참 좋고요. 어, 그러면은 남은 시간도 잘 보내고 우리는 어, 내일 또 만나요.